네, 안녕하세요. 메모밍입니다. 이번에는 초간단 시리즈 중 하나로 C++ 프로그래밍을 준비했습니다. 책을 한 권 잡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것도 참 좋지만 이럴 경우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뒤로 갈수록 재미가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본 강의에서는 알고리즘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면서 그때마다 필요한 부분을 조금씩 덧붙여서 배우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제 메일 주소는 아래와 같고요. 혹시 질문하실 부분이 생기거나 또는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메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 강은 다음과 같이 진행이 됩니다. 맨 처음에 인트로에서는 본 강의 수강 대상과 앞으로의 진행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삼 챕터에서는 앞으로 C plus plus를 개발할 환경을 같이 세팅해 볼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알고리즘 문제를 계속해서 풀 텐데 그거를 그때마다 맞는지 틀리는지에 대해서 자동으로 채점을 해주는 하나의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환경이 갖춰졌으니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을 한번 출력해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수강 대상입니다. 수강 대상은 프로그래밍을 C plus plus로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가장 알맞습니다. 또는 다른 언어를 쓰다가 C plus plus를 배워보고자 하는 분, 또는 복잡한 부분을 일단 다 빼고 C plus plus를 배워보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전에 C나 C plus plus를 배우셨던 분들이 본 강의를 들으신다면 조금 쉽게 느껴지실 거예요. 진행 방식 또한 그 레벨에 맞춰서 프로그래밍을 처음 접해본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료구조나 알고리즘 같은 부분은 이거를 따로 떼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 부분에서 필요한 자료구조가 있다면 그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문제를 풀면서 필요한 알고리즘이나 자료구조가 생기면 그때 말씀드리는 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앞으로 코드를 작성하고 작성한 코드를 실행, 빌드할 툴을 하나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비주얼 스튜디오 이천십구 버전을 설치하겠습니다. 인터넷 창을 하나 띄워주시고요. 이곳에다가 비주얼 스튜디오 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이천십구 버전이 바로 보이실 거예요. 눌러서 다운로드, 커뮤니티 버전을 설치해 줍니다.
인터넷이 느리네요. 조금 기다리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밑에 exe 파일이 받아질 거예요. 눌러서 실행해 줍니다. 네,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제 이 다음에 다양한 구성 요소가 있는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C++를 사용한 데스크톱 개발 이 부분에 체크를 하고 다른 거는 일단은 그대로 두고 언어팩, 언어팩으로 가서 맨 처음에는 한국어만 있을 텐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영어를 같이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치. 만약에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윈도우가 아니라 혹시나 맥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아까 다운로드 하는 곳 보시면 여기 맥 오에스가 있어요. 맥에서 이 비주얼 스튜디오를 사용하셔도 좋고 또는 맥 같은 경우는 그 엑스코드에서 C++ 작성하고 빌드하는 것을 다 지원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주얼 스튜디오 진행하셔도 좋고 엑스코드로 진행하셔도 좋으니까 좀 더 편한 툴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기다리시면 이런 식으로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창이 뜰 텐데요. 다시 시작을 해줍니다. 네, 설치를 다 마치셨다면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 스튜디오를 켜주시고요. 여기에서 새 프로젝트 만들기, 그 다음 콘솔 앱을 눌러줍니다. 다음 그대로 두시는데 이 위치 같은 경우는 좀 바꿔줄게요. 저는 그냥 초간단 C plus plus라는 폴더를 새로 만들어서 그 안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자동적으로 프로젝트를 생성해 줍니다. 자, 보시면 아무것도 치지 않았는데 일단 기본적인 화면이 보여지고 있어요. 한번 잠깐만 볼게요. 잠깐 보면 이 파일에는 메인 함수가 포함됩니다. 거기서 프로그램이 시작되고 종료됩니다. 여기 있는 이 메인, 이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메인 함수에서 프로그램이 시작되고 종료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실행은 컨트롤 O 또는 디버깅은 에프오를 눌러주면 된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그냥 에프오만 한번 눌러볼게요. 이 상태에서 에프오를 눌러주시면 네, 보이는 바와 같이 Hello World가 뜨고 이러한 이 창을 닫으려면 아무 키나 누르세요. Hello World가 뜨셨다면 그냥 엔터를 눌러서 종료하고 나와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Visual Studio는 설치를 마쳤으니까 닫아주시고 이 다음에는 Visual Studio Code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다른 프로그램이에요. 설치를 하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터넷 창을 하나 열어주시고요. 이 창에다가 Visual Studio Code 치셔서 이 프로그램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역시 맥도 지원하고 있으니까요. 원하는 운영체 맞춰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Visual Studio Code 같은 경우는 Visual Studio랑 다르게 뭐 선택하고 그런 게 따로 없으니까요. 그냥 다음 다음 다음으로 계속 설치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설명드리면 Visual Studio랑 Visual Studio Code의 차이점이 뭐냐면 어, 간단히 말하면 Visual Studio는 아이디이예요. 아이디이란 통합 개발 환경을 말하는데요. 어, 코딩도 할 수 있고 디버깅도 할 수 있고 컴파일도 할 수 있고요. 또는 뭐 배포 파일도 만들 수 있는 통합 개발 환경이고 Visual Studio Code는 단순히 텍스트 에디터, 말 그대로 텍스트를 편집할 수 있는 조금 프로그래밍에 특화된 메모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Visual Studio Code 안에 여러 extension, 그러니까 외부 프로그램을 붙여서 조금 더 많은 기능을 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Visual Studio Code는 그냥 말 그대로 코드를 편집할 수 있는 편집기고 Visual Studio는 통합 개발 환경이다. 이 정도로만 구별을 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Visual Studio를 다 설치하셨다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Visual Studio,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Visual Studio Code입니다. 그냥 간단히 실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이실 수가 있고요. 프로그램도 Visual Studio Code가 훨씬 가볍습니다. Welcome 창을 닫아주시고 그냥 컨트롤 N 눌러서 untitled라는 파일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저장 한번 해볼게요. 아, 저장하기 전에 저랑 같이 한번 따라서 쳐보겠습니다. 따라 쳐주세요. sharp include iostream int main 중괄호 cout hello world.
이렇게 똑같이 쳐주시고 컨트롤 S를 눌러서 그냥 아무데나 한번 저장하겠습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파일 이름이 중요합니다. 파일 이름에 저는 그냥 test 점 씨피피라고 저장할게요. 씨피피는 C plus plus의 확장자명입니다. 이대로 저장을 하게 되면 잘 보세요. 저장을 하면 보이셔, 보셨나요? 아까는 그냥 하얀색 화면이었던 거에 지금 보시면 sharp include는 보라색, 이만큼은 뭐 오렌지색, int는 파란색, 이런 식으로 색깔을 좀 다르게 되어 있죠. 이거를 text highlighting이라고 하는 건데 이 Visual Studio Code 내에서 씨피피라는 확장자를 보고 아, 이건 C plus plus 코드구나를 이해한 다음에 각각의 의미가 다른 것들을 알아보기 쉽게 텍스트를, 텍스트의 컬러를 바꿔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 치셨으면 밑에 뭐 C와 C plus plus의 extension을 추천한다는 말이 뜨는데요. 이거 install 해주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Visual Studio Code는 그냥 텍스트 편집기인데 그 텍스트 편집기에다가 여러 extension을 붙여서 조금 더 편한 tool로 만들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걸 눌러보시면 enabled 돼 있는 게 지금 제 컴퓨터에 설치가 돼 있는 extension들이고요. 지금 여러분 같은 경우는 파이썬이나 numem 이 extension은 없으실 거예요. C나 C plus plus 한 개만 있으실 거고요. 혹시나 구글링을 해보시거나 검색을 하셔서 다른 extension을 찾으셨다 또는 찾고 싶다 하실 때는 이 search 창에다가 검색해 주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파이썬을 이 Visual Studio Code로 타이핑하고 싶다. 그럼 파이썬하고 보시면 굉장히 많은 extension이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하는 extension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눌러보시면 여기에 다운로드 수도 표시가 되고요. 제작자도 표시가 되고요. 어떠한 기능을 하고 있는지도 나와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extension을 설치해 보시고 어, 설치했는데 별로다 싶으면 지우실 수도 있으니까 자기만의 Visual Studio Code 환경을 꾸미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강의를 진행하면서 좀 더 좋은 extension들은 계속해서 소개를 드리고 설명도 드리고 같이 설치해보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 일단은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백준 온라인 저지라는 어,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사이트는 음, 엄청나게 많은 알고리즘 문제가 올라가 있는 사이트인데요. 단순히 올라가 있는 사이트일 뿐만 아니라 내가 그 문제를 풀었을 때 내 코드를 거기에 올리고 그 코드를 가지고 채점도 해주고요. 채점한 결과가 만약에 틀렸다면 틀렸다 말도 해주고 다른 사람의 코드와 비교도 해볼 수 있는 사이트예요. 어, 대한민국에 아마 컴퓨터 공학을 전공 학생들이면 모두가 알고 있을 사이트이고, 혹시나 기업의 코딩 테스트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도 한 번쯤은 다 들어가 보셨을 사이트입니다. 인터넷 창을 하나 열어주시고요. 이곳에 백준 알고리즘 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맨 위에 떠있는 이 사이트가 백준 온라인 저지 사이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프로그래밍 문제를 풀고 온라인으로 채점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만약에 백준 알고리즘 사이트를 이미 알고 계셔서 아이디가 있다면 이 과정을 생략하셔도 좋고요. 그렇지 않다면 오른쪽 위 회원가입을 눌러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 회원가입을 진행하셨다면 다음은 마지막 챕터인 모든 환경이 갖춰졌으니까 한번 Hello World를 쳐보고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준 홈페이지로 와주세요. 오신 다음에 로그인을 먼저 진행해 주겠습니다. 진행해 주시고 로그인이 되셨다면 검색창에다가 hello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이천오백오십칠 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천오백오십칠 번 문제를 지금 바로 풀어볼 거예요. 문제가 Hello World를 출력하시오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시간 제한도 일 초라는 시간 제한이 있고요. 메모리 제한, 제출 횟수, 정답 횟수, 맞은 사람 수, 정답 비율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십육 점 칠육 퍼센트면 상당히 쉬운 문제에 속하는 문제예요. 실제로도 쉬운 문제입니다. 보시면 입력은 따로 없고요. 예제 입력도 없고 그냥 Hello World를 출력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문제를 보고요. 문제를 분석하는 시간을 갖고요. 분석을 토대로 우리가 설치했던 Visual Studio Code와 Visual Studio를 이용해서 코드를 해보고 코딩을 해보고 그 나온 결과를 보고요. 결과가 괜찮다면 우리가 작성한 코드를 복사해서 제출을 눌러서 제출을 할 겁니다. 이곳에 먼저 코드를 코딩을 하는 게 아니라요. 코드를 작성하는 게 아니라 앞에 문제를 분석하고 어떻게 풀지를 먼저 생각한 다음에 다른 곳에 코딩을 해서 결과를 보고 내 알고리즘이 맞다면 그 다음 제출을 하는 방식을 취할 거예요. 지금은 간단한 문제니까 Visual Studio Code로 진행을 할게요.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파일 이름도 뭐 테스트 일 이렇게 해도 좋지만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저 같은 경우는 백준이기 때문에 bj underbar 그 다음 문제 번호를 적어줘요. 이천오백오십칠 번이라는 문제, 이 문제 번호는 그 문제에 대한 고유 번호이기 때문에 다른 문제랑 겹치지 않아요. 그 다음은 확장자 씨피피를 붙여서 저장을 해줍니다. 지금 우리가 아무것도 배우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랑 똑같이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sharp include iostream using namespace std int main 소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엔터. 자동으로 한 칸 들여쓰기가 됩니다. 들여쓰기 된 상태로 cout hello world 느낌표 하고 세미콜론. 네, 여기까지 치셨다면 자, 일단 이 다섯 번째 라인을 제외하고 하나, 둘, 셋, 네 개 이 라인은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CPP 파일을 만들자마자 타이핑 해줄 코드예요. 가장 기본이 되는 뼈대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iostream을 안 쓰셔도 되고 namespace를 안 쓰고 다른 걸 쓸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초반에는 항상 이 네 개의 코드는, 네 줄의 코드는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 강에서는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러 번 들을수록 기억이 잘 나니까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샵이 붙은 이 첫 번째 줄은 전처리기가 전처리기가 처리를 하는 라인이에요. 실제 이 bj underbar 이천오백오십칠 번 점 씨피피 파일을 실행을 하기 전에 이 파일을 실행할 때는 iostream이라는 모듈 또는 라이브러리가 필요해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샵 include 하고 이 모듈 또는 라이브러리를 부르게 되면 이 씨피피 이 파일 안에서 저기 있는 함수를 불러다 쓸 수가 있습니다. 모듈 또는 라이브러리는 이미 기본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코드가 들어가 있는 코드 뭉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 두 번째 라인은 using 사용할 거야, namespace std라는 녀석을 사용할 거야 라고 말해주는 건데, 이 namespace라는 녀석은 어, 하나의 조직을 소속을 명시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에스티디는 standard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standard라는 소속의 녀석을 가져다 쓸 거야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int main 해서 이 다섯 번째 줄 라인을 제외한 int main 소괄호 열고 닫은 이 부분이 프로그램의 시작입니다. 프로그램은 메인 함수에서 시작해서 메인 함수에서 끝나요. 우리가 이 안에 적어준 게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 실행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까 적어줬던 이 부분 같은 경우는 cout은 output이에요. output, 뭔가를 output, print, 모니터에 찍겠다. 뭘 찍냐면 hello world라는 녀석을 찍겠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우리 문제가 뭐였죠? hello world를 출력하시오. hello world를 모니터에 찍어보세요 라는 게 문제였죠. 그 잘 보시면 예제 출력을 보시면 hello world인데 조금 자세히 보면 h는 대문자고 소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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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띄고 대문자 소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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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느낌표까지 있어요. 이거를 정확하게 출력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h가 소문자거나 w가 소문자거나 띄어쓰기를 안 하거나 하면 정답이 맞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코드를 작성한 다, 작성하신 다음에 전체를 복사해 주세요. 컨트롤 C 복사하셔서 한번 제출해 보겠습니다. 제출 누르고 언어, 언어에서 상당히 많은 언어를 지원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자바, 파이썬 많이 들어봤죠? 자바나 파이썬도 지원하고요. C도 지원을 하고 C++도 지원을 당연히 합니다. 뭐 코틀린, 트위, 뭐 스위프트, Node.js 거의 모든 언어를 지원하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많이 사용하는. 그래서 어, C++ 다음에 붙어있는 거는 C++ 버전인데요. 그냥 상관없이 맨 위에 있는 C++ 십사로 놓고 진행하겠습니다. 이 소스코드 공개는 말 그대로 공개로 두면 우리가 작성한 소스코드가 맞든 틀리든 그냥 다 오픈이 되는 거고요. 비공개는 내 소스코드는 나만 볼 수 있게 비공개, 맞았을 때만 공개는 이게 정답 처리가 됐을 때만 다른 사람에게 내 소스코드가 공개됩니다. 저는 그냥 공개로 놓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제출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채점 준비 중 다음에 채점이 되고 그 다음은 맞았으면 맞았습니다. 틀렸으면 틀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뜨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정답이 맞았네요. 내 소스 코드를 다시 보고 싶으시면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다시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이게 틀렸다면 수정을 눌러서 다시 고쳐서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Hello World를 치는데 W가 소문자다. 그러고 제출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틀렸습니다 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틀렸을 때 이게 왜 틀렸는지는 알 수 없어요. 내가 열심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 소스 코드 어디가 잘못되어서 틀렸을까를 계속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는 지금 알고 있죠. W가 대문자여야 되는구나. 다시 제출하시면 이렇게 맞았다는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한 메모리고요. 우리가 우리의 프로그램이 걸린 시간입니다. 네, 오늘 일 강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란 이용하셔도 좋고 아래 보이시는 주소로 메일을 주셔도 좋습니다.